가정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로부터 사십칠 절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로부터 사십칠 절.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로부터 사십칠 절. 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어, 다음 세대를 걱정하시고 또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 많이 해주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새로운 전도의 물결은 진정한 사랑의 공동체에서 비로소 시작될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처음 시작은 조금 무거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역시 다음 세대의 문제인데요. 에, 요즘에 청소년 학생들이 전도를 정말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근데 좌절감을 가지고 많이 돌아오더라고요. 어, 친구로부터 놀림 당합니다. 외면 당하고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이 심해지고 있다라는 것을 좀 피부로 많이 느낍니다. 이번 사월달에, 올해 사월달에 팀 켈러의 탈기독교 시대의 전도라는 책이 나왔습니다. 꼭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책에서 팀 켈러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 세대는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수세기, 수백 년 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문제를 다루어야 하는 어려움에 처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문제는 기독교에 대한 적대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기독교에 대한 적대감, 이러한 적대감을 드러내는 문화와 사회를 접하게 될 것이다. 지금까지 종교는 다르다 할지라도 신성한 질서의 체계나 인간에 대한 존엄, 아니면 초월적인 절대자에 대한 도덕성의 존재, 이러한 부분을 인정해왔지만은 지금 이 시대는 개인주의라는 명분 아래에서 죄의식은 상실되어 가고 있고, 선함을 위한 신의 존재, 어쩌면 또한 천국과 같은 사후세계는 그냥 종신보험과 같은 하나의 상품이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이와 같은 이야기는 기독교 역사 가운데 늘 있어 왔던 현상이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엠아이티 어, 세리 터커리라는 교수가 있는데요. 이분은 이러한 역시 어, 수세기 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이런 경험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이와 같은 현상은 바로 에스엔에스 때문이다 라고 정확히 지적을 합니다. 이십사 시간 매달리는 겁니다. 이십사 시간 매달리는 유튜브, 에스엔에스, 이는 다음 세대의 공감 능력을 심각하게 상실시키고 있고 기성세대는 정치 양극화로 내몰고 있습니다. 두 개의 나라로 만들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문제가 교회에 역시 침투했다라는 겁니다. 교회 또한 이러한 양극화에 사로잡혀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교회는 생명을 향한 전도는 폐점 휴업이다 라는 평가까지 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목숨 걸고 전도의 사역을 새롭게 시작해야 된다. 목숨을 걸고 라는 단어를 굳이 강조하고자 합니다. 새로운 전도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착각해서는 안 된다. 여전히 사람들이 교회를 향해 열린 마음이 있을 것이다. 착각하지 말라. 교회 한번 와봐라 라고 하면 그 초대받은 사람이 이에 응할 것이다 라는 착각을 버리라. 왜? 이십사 시간 우리를 지배하는 에스엔에스는 이미 세상 문화의 내러티브로 지배당했고 기독교 신앙에 대한 적대감은 더욱더 커지고 있기 때문이다. 교회는 사회에서 점점 고립되고 있고 신앙인은 직장과 학교에서 점점 고립되고 있다. 교회는 전도하라 이야기하지만 현실은 전혀 다르다. 아이들은 교회를 다닌다라는 말로 오히려 두려움에 떨고 있다. 역시 저는 이것이 많은 부분에서 팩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세대에 우리가 전해야 할 하나의 선물이 있다면 결국 사랑의 공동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만 다음 세대가 고립되지 않을 것입니다. 새로운 전도 전략은 와보라가 아니라 공동체의 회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래리 허타도가 있습니다. 이분은 처음으로 기독교인이라 불렸던 사람들, 처음으로 기독교인이라 불렸던 사람들, 바로 초대교회를 이야기하겠죠. 로마 제국의 박해와 엄청난 사회적 희생에도 불구하고, 사회로 격리되고 있는 그런 희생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기독교인이 탄생하게 된 이유는 바로 기독교가 충격적인 공동체였기 때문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충격적인 공동체였다. 초기 기독교는 세상의 문화, 간섭, 이 모든 것을 깨뜨리는 충격적인 신앙 공동체로 인종, 나라, 문화, 신분, 이념, 철학, 권력, 물질, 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 하나의 공동체였다.
어쩌면 우리는 방금 제가 나열한 그 어떤 하나도 극복 못하는 것 같습니다. 다문화 문제도 극복 못하죠. 정치 문제도 극복 못하죠. 이념 문제도 극복 못하죠. 권력 문제 극복 못하죠. 물질 문제 극복 못하죠. 이 모든 것을 극복했던 공동체였던 겁니다. 초대교회는 우리가 알다시피 버려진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초대교회는 우리가 알다시피 박해하는 순간에도 용서하고 기도하는 충격적인 공동체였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로부터 사십칠 절, 오늘 읽었던 저희들의 본문, 이 본문은 윤리와 규범이 아닙니다. 이는 이루어진 사실입니다. 이루어진 역사입니다. 역시 우리 교회에게 주어진 책무가 있다면 이것을 우리의 역사로 만들어야 한다 생각합니다. 여전히 이것을 윤리와 규범이 아닌 역사로 만드는 것이 우리 다음 세대에 선물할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곧 네팔 선교 떠납니다. 홍대 세계에 주어진 귀중한 사명이라 생각합니다. 이를 또한 심어놓고는 우리 김한성 목사님을 위해서 더더욱 우리 많은 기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세대에 선물할 가장 중요한 것, 사랑이 회복된 공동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